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현수입니다. 반복되는 방광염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것이 매우 안타까워 보입니다. 방광염 치료에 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방광염 치료법은 치료율이 매우 높아 거의 호전이 되는 질환이므로 관련해서 문의는 정말 잘하신 것 같습니다. 방광의 내부는 점막상피 조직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방광 점막의 면역력이 저하될 때 반복되는 방광염으로 고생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항생제와 소염제, 신경안정제 등을 사용해서 치료를 하게 되지만 이러한 약물은 치료는 되어도 재발은 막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방광염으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있고 재발률이 높기 때문에 병의 원인을 파악하고 치료 방향을 설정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통 건강한 방광은 세균이 침범하여도 소변으로 잘 배출되지만 점막의 면역이 저하된 경우에는 쉽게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이러한 때 항생제와 소염제를 투여하게 되면 염증을 잡을 수는 있지만 이후에 다시 재발되는 과정을 차단하지 못하며 장기간의 항생제와 소염제의 투여는 오히려 방광혈류를 저해하고 인체 내성을 올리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병이 그러하듯이 원인을 치료하면 반복되는 증상이 사라지게 됩니다. 방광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방광염은 하나의 증상일 뿐 원인은 아닙니다. 따라서 방광염으로 인해 생기는 증상을 없애려는 치료는 원인 치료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방광염이 만성화되면 방광의 점막이 손상되어 간질성 방광과 만성 골반염 등과 같은 심한 방광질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만성적인 방광염의 치료법, 방광 평활근의 강화와 방광 점막 상피의 면역력 상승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반복되는 방광염에서 탈출하려면 정확한 치료법으로 치료해 나가야 합니다. 치료 중에 방광의 수축과 이완력이 좋아지며 충분한 소변을 통증 없이 보게 되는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하면 재발률을 현저히 낮출 수 있으며 치료 후에도 건강해진 방광으로 인해 항생제나 소염제 없이 지내실 수 있습니다.